편안하게 하시고, 오늘은 그 분산 투자 전에도 한번 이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사례까지 이제 들어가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좀 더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예.
음, 분산 투자. 자, 시작할게요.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예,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저희가 또 이제 투자에 대해서 어, 얘기할 텐데, 오늘은 분산 투자, 어, 분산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곳에서도 좀 많이 들어봤을 텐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꼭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혁이의 머니프린터의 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분산 투자 많이 들어보셨죠? 어, 분산 투자 해야 된다. 그럼 도대체 분산 투자가 뭔지, 그리고 이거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하고 다음 시간에 나눠서 처음에 투자 격언을 통해서 왜 분산이 중요한가, 그리고 그 원리, 예시, 그리고 퀴즈를 풀어보면서 우리가 이걸 좀 더 이해하고, 제가 나중에는 엑셀 파일을 준비해서 드릴 거예요. 이 엑셀 파일을 통해서 좀 더 쉽게 그냥 어, 우리가 최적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방법들 알아볼게요. 어, 먼저 다들 투자하신 분은 다 들어보신 말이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어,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몰빵을 하지 마라.
네.
한 주식에다 오래 치지 마라는 뜻인데, 어, 그러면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친구처럼 그렇게 얘기하셨을 거예요.
음,
어, 주식 하나 잘 사가지고 올인해서 그거 대박 나면 좋은 거지. 그게 왜 나빠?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 정말 한, 그래, 정말 한 번 운이 좋아서 우리가 몰빵을 했는데 성공하면 정말 다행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어, 분산 투자를 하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분명히 존재해요.
음.
어, 그걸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일단 예시를 한번 볼게요. 어, 저희가 원금이 천만 원이 있어요. 자, 우리 천만 원 투자할 텐데, 어, 나 A 주식, A 회사 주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몰빵을 하고 싶어. 오늘 쳤네? 근데 어, 주식이 떨어졌어요. 절반이 떨어진 거예요. 그럼 저희가 지금 얼마가 있죠? 천만 원을 몰빵했는데 절반이 떨어졌으니까 오백만 원, 네, 오백만 원을 가지고 있죠.
오백만 원이요?
아, 어떻게 이, 다, 이 오백만 원 다시 내가 돈을 만회해 보겠어 하고 B 주식에 또 몰빵을 쳤습니다. 어, 근데 다행히 이번엔 B 주식이 두 배가 됐어요. 가격이 백 퍼센트 올랐네요. 어, 대박이 났어. 그러면 오백만 원이 다시 백 퍼센트가 됐으니까 저희 돈은 얼마죠?
천만 원. 네.
그죠. 천만 원을 몰빵해서 투자했는데 지금 원금 천만 원이 돌아왔죠.
어,
자, 그리고 <laughs> 두 번째 투자 사례를 볼게요. 자, 이 친구는 이제 아, 천만 원이고, 이 친구는 어, 천만 원 똑같이 시작했어요. 근데 나는 아, 이 친구는 A 주식에 오백만 원을 투자하고 B 주식에 오백만 원을 나눠서 투자를 했어요.
음, 음.
자, A 주식은 오백만 원인데 절반이 됐으니까 이백오십만 원일 거고, B 주식은 오백만 원이 백 퍼센트 올랐으니까 천만 원이죠. 그럼 두 개 합쳐서 얼마죠?
천이백오십만 원.
그렇죠.
네.
어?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 가- 분명 같은 주식에 같은 시간에 투자를 했는데 반반씩 분산해서 투자한 사람은 이백오십만 원의 수익이 났고 몰빵을 한 사람은 원금 그대로죠. 이게 분산이 왜 중요한지 이유예요. 어, 같은 투자 분명히 투자했음에도 분산 투자를 잘한 사람은 수익이 나고 분산 투자 안 하고 몰빵한 사람은 이제 원금 그대로고. 근데 이게 실제로는 몰빵하게 되면 오히려 이게 원금 유지가 아니라 오히려 손해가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분산을 적절히 잘하는 사람들은 계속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게 주식시장이거든요.
음,
자, 그럼 이제 주식, 아, 이제 분산 투자가 왜 중요한지 알았으니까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리 아까 그 만약에 일 번 몰빵한, 몰빵하기를 좋아하는 친구가 어, 곱하기 일 레버리지 투자, 즉슨 천만 원이 내 원금이지만 더 이천만 원치 주식을 사고 싶어서 천만 원 대출을 해서 이제 레버리지를 써서 곱하기 두 배 레버리지를 써서 만약에 주식 투자를 했다.
음.
그러면 그 일 번 친구의 지금 현재 수익, 아, 현재 이제 가진 돈은 얼마가 될까요?
가진 돈은 지금 그 원래 자기가 갖고 있었던 돈은 천 원, 천만 원인데 천만 원을 더 빌렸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그게 오십 퍼센트니까 천만 원이 남은 거죠.
음, 그죠.
근데 그 천만 원은 빌린 거잖아요.
근데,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게 조금만 정말 생각하면 간단한 게 정답은 이제 영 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원금 천만 원인데 이천만 원을 투자했잖아요.
어, 어,
천만 원 빌려가지고.
네네.
근데 A 주식 투자했는데 절반이 떨어지면 제가 마이너스 천만 원이 되죠.
음, 음, 맞아.
그러면 빌, 빌려준, 측- 빌려준 이제 증권사 측에서는 돈을 못 받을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가진 주식을 강제로 시장의 최저가로 팔아버립니다.
음,
그래서 저는 청산이 되고 더 이상 투자를 할 수 없고.
음,
그래서 이제 늘 다 투자자들이 얘기하는 게 초보 투자자의 경우는 레버리지를 지양해라, 항상 조심해라 얘기하는 게 이런 분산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고 접근했다가 이게 아예 아예 차라리 일 번 같은 일 번 친구가 그냥 했으면 원금이라도 찾을 수 있었는데 얘는 이제 원금도 못 찾는 상황이 생기죠.
음, 음.
실제 대부분이 레버리지 써서 청산을 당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버리지 정말 조심해야 되고 어,
옛날 생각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정말요?
네.
근데 이제 단순히 그냥 생각했을 때, 어, 그냥 많이 투자하고 많이 벌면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분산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투자를 하게 되는 게 제 생각에는 좋은 투자 상품을 우리가 골라놓고도 수익을 많이 못 내는 이유라고 생각해요. 손해가 나거나. 어, 분명히 같은 투자 상품으로 누군가 돈을 벌고 누군가 돈을 잃는 그거는, 어, 잃는 경우는 이제 장기적으로 돈을 잃는 사람은 분산을 충분히 하지 않은 사람이고, 어, 장기적으로 돈을 번 사람들은 충분히 분산을 잘 시켜서 위험을 줄이고 아까 말한 대로 수익적인 것. 그리고 아까 같은 경우 이십오 퍼센트 수익이 났지만 어떻게 분산하냐에 따라서 이십오 퍼센트보다 더 많은 수익도 낼 수가 있겠죠, 저희가.
음, 음,
네. 실제로는 이제 주식을 두 개 정도만 우리가 분산시킨 게 아니라 실제 엄청 여러 가지 투자 상품들이 있고 그걸 최대한 묶어서 위험은 피하고 이익은 가장 극대화시키는 거죠. 그게 분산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제가 예시로 이제 세 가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왔는데, 먼저 첫 번째 이 포트폴리오. 뭐 익숙하시죠? 이거 업비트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보시면은 뭐 비티씨는 비트코인이고, 뭐 비씨에이치는 비트코인 캐시, 뭐 이더리움, 이오스, 뭐 잡다 알트코인들 이렇게 여러 가지를 묶어놨죠.
음,
자, 그럼 이렇게 포트, 코인 투자하신 분이 이렇게 포트폴리오 짜서 저한테 만약 질문하는 거예요. 어, 저는 이 코인도 사고 뭐 이더리움도 사고 이거 이거 샀으니까 이건 제가 분산을 잘 시킨 건가요? 라고 물어보면 어, 명백히 아니죠. 왜냐?
음,
음, 이건 코인 시장 자체가 안 좋아지면 누가 더 떨어지냐 덜 떨어지냐 문제지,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은 전부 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거는 사실은 분산이 된 게 아니라 사실 그냥 백 퍼센트 한 덩이로 그냥 묶여 있는 거죠. 코인이라는 업종으로. 그래서 이런 포트폴리오의 문제점은, 이거는 이제 물론 다른 종류의 코인이긴 하나 같은 업종이기 때문에 절대 이건 분산이 된 게 아니에요. 조심하셔야 되고, 두 번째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아이티, 임의 소비재, 금융, 헬스케어, 통신 서비스, 뭐 산업재, 기타 부동산 땡땡땡들로 이제 포트폴리오 짰어요. 어, 이 포트폴리오는 저희 나라 국민연금이 이제 운영하는 포트폴리오인데, 상당히 앞에 봤던 이 포트폴리오보다는 뭔가 다른 점이 보이십니까?
음, 음, 좀 다양하게 예, 투자가 된 것 같아요.
보면 그죠? 즉슨 이제 영향을 많이 받지 않는 것끼리 묶여있죠.
네. 음, 음,
아이티가 안 좋아지거나 좋아진다 해서 금융 쪽이 영향을 크게 받지 않고, 금융 쪽이 나빠진다 해서 헬스케어 쪽이 영향을 받지 않듯이, 어, 완전히 좀 더 다른 업종, 영향을 덜 받는 업종끼리 묶여있기 때문에 이런 게 되게 분산이 잘 된 주식 포트폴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괜찮아 보이는 포트폴리오도 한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뭐죠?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어, 대부분 이제 주식 포트폴리오잖아요.
아,
이 말은 즉슨 이제 저희 나라 주식시장 자체가 혹은 세계적인 증시 자체가 안 좋아지면 이 역시도 이제 이 마이너스 수익을 피해갈 수는 없는 포트폴리오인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마저도 위험을 내가 피하고 싶다 해서 만든 포트폴리오가 이러한 포트폴리오입니다. 보시면 뭐 고배당 주식, 채권, 뭐 전환사채, 리츠는 이제 부동산입니다. 네, 외환도 있고.
음,
근데 어, 되게 다양한, 그리고 아까 주식 같은 한 종목에 이제 한정되지 않고 되게 여러 가지 상품들을 넣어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 이런 포트폴리오의 진짜 강점은 어, 증시가 좋든 나쁘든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왜냐?
음,
자, 간단히 생각해보면 고배당 주식을 이만큼 가지고 있고, 어, 채권을 이만큼 가지고 있죠. 채권은 뭐냐면 우리가 회사한테 예를 들어 회사 지금 돈이 급하니까 우리한테 일억을 빌려주면, 어, 만기일까지 일억에다가 우리가 이자를 쳐서 채권에서 약속한 이자 이율을 포함해서 우리가 돈을 돌려줄게. 이게 채권인데, 예를 들어서 시황이 좋으면 채권의 수익률은 떨어지죠. 어, 회사가 뭐 주식 비싸게 잘 팔리는데 굳이 돈이 급하지도 않고 이제 채권에 고이율을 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시황이 안 좋으면 회사는 돈이 급하기 때문에 높은 이율을 약속하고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수익적인 채권을 발행을 해줍니다.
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주식을 이만큼 갖고 있고 이제 채권을 이만큼 회사채, 회사채를 이만큼 가지고 있는데 뭐 전환사채든 뭐 일반 회사채든 갖고 있는데 주식 시장이 안 좋아지면 그만큼 회사채의 수익률, 그러니까 그 이율이 올라가니까 이쪽에서 수익이 좀 나고 여기서 손해가 나고, 반대로 주식시장이 좋아버리면 채권의 수익률, 그러니까 채권의 이율은 떨어지니까 여기는 좀 수익이 덜 나는데 이쪽 고배당 주식에서 수익, 수익이 나게 되죠. 그래서 시장 상황이 어느, 어떤 쪽이든 어, 수익을 낼 수가 있다. 다만 공격적인 투자보다 많이 낼 수는 없지만 적게나마 계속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러면 복리 효과도 되게 크게 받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좋아 보이는 포트폴리오도 또 엄청난 약점이 하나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 보시면은 어, 이런 투자들은 정말로 low risk, low return이라고 보셔야 돼요.
음,
그때 때론 제가 살다 보면 음, 뭐 자기가 조, 좋아하는 분야든 뭐 내가 좀 잘하는 분야이든 정말 확신이 드는 순간들이 생겨요. 아, 정말로 이 시장이 성장할 게 보이거나 혹은 뭐 시황이 너무 좋아질 걸로 전망이 되는 너무 확실한 순간들이 생기는데, 그럴 때 만약에 이런 포트폴리오 가지고 가게 되면 어, 다른 사람들이 이제 몇십 퍼센트 벌고 있을 때 수익을 덜 낼 수밖에 없죠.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근데 뭐 이건 결국 뭐냐면 위험을 조금 더 지고 많은 수익을 선택하겠냐 아니면 조금 더 안전하게 해서 복리로 이제 조금 쌓아가겠냐 이건데, 저라면 근데 이쪽을 선택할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어, 현실적으로 일반 투자자들이 이 정도까지 <laughs> 안전하게 뭐 여러 가지 상품을 다루기도 어렵고, 실제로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회복하는 게 회복하는 성질이 있죠.
음,
왜냐하면 인- 인플레이션이 존재하니까 언젠가는 이제 어느 정도 뭐 왔다 갔다 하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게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고, 그런 걸 감안해도 저는 이 포트폴리오만 여러분들이 짠다 해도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이 포트폴리오를 짜는데, 그러면 우리가 넣고 이런 전 주식들 넣을 텐데 그럼 각각 몇 프로씩 넣어야 우리가 가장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제가 포트폴리오 만든 엑셀을 네, 가져드리겠습니다.
음,
아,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제 생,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투자 상품을 고를 때 뭐 이렇게 뭐 채권이든 주식이든 꼭 주식을 하라는 것보다는 분명히 뭐 내가 부동산을 좀 잘 알아, 혹은 오랫동안 하면서 경험이 많아, 혹은 내가 뭐 하다못해 여러 가지 투자 상품도 있죠.
네, 음,
하다못해 자동차 이런 것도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자기가 가장 잘하고 이제 잘 아는 분야, 그리고 좋아하는 분야를 저는 먼저 투자 상품을 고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답은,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결국에는 우리가 아, 어떤 종목을 아무리 잘 알아도 그 종목이 어떻게 미래에 변할지 잘 모르는, 그죠? 어떤 예측 가능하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산 투자를 또 해야 하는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오늘 괜찮았네요.
아, 뭐 아주 좋은 내용 그리고 진행도 잘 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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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다음 주 수요일 날 제가 어, 한 열두 시 이후에 시간이 괜찮거든요.
<laughs> 예?
다음 주 수요일 이후에 부산에서 강의가 열두 시에 끝나니까 열두 시 정도에
네. 음, 그렇게 빨리 끝납니까?
음, 오전에 오전 강의가 하는 거라서 어, 그때 장소가 어디냐면 장소가
<laughs> 어, 아, 우리 코치님, 그, 약간 소개, 사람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싶기도 하고, 내가 홍보, 홍보도 해드리고 싶긴 해요.
음, 음,
이게 사람들은 그, 아니, 정말 전 느낀 게 뭐냐면, 음, 축구, 축구나 우리가 스포츠는 코치가 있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자기 인생에는 코치를 둘 생각을 사람들 못 한단 말이에요.
거의 못해요. 그리고 어, 거기에 드는 비용에 대해서 어, 굉장히 그러니까 자기가 얻는 그 인생의 변화를 몰라요.
그죠? 아, 음, 음, 그 가치를 잘 모른다.
예, 그 가치를 몰라요.
네, 음, 맞습니다. 아, 이걸 정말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 기분을, 제가 <laughs> 느꼈던 기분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 과장님 늘 감사드립니다. 정말. 제가 코치를 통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아이고, 나도 감사합니다. 예, 잘 어, 스스로 이렇게 어, 지난번에도 내가 저기 우리 원장님한테 그 얘기를 했어.
<laughs>
내가 너무 좋아졌다는 거야.
네.
그래서 어, 사실 그, 노- 그 모든 노력은 본인이 한 거다.
음,
나는 그냥 도와주기만 했고 본인이 했다. 그래서 내가 그 충렬사역에서 끝나요. 충렬사역 근처에서.
충렬사요.
음,
오실 때 뭐 타고 오시나요?
음, 나는 이제 대중교통으로 이동.
어, 그러면 제가 차로, 아, 뭐, 거기서 배든 뭐 제가 일단 차 타고 가겠습니다.
음,
네, 제가 가는 것 같고.
그러면 한번 다시, 예, 다시 연락해서 한번 시간 한번 맞춰보죠.
예, 다음 주 수요일 알겠습니다, 코치님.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상 보여드리, 보내드릴게요.